여기 해외 각국의 사람들이 모여서 즐겁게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이 참석한 것에 대해 매우 못마땅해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곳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빅토리아라고 합니다. 저는 스페인의 자랑스러운 해군에서 복무했던 군인 출신의 여성이에요. 지금은 군대에서 제대하고 평범한 일반인으로 살고 있지만 군에 대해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답니다. 특히 제가 군복무했던 스페인의 해군은 현재 지중해에서 이탈리아 해군과 함께 남유럽 최강의 해군력을 자랑하고 있기에 더욱 그랬죠. 프랑스, 독일, 오스트리아 등 전통적 유럽 군사 대국들이 지상군 위주로 키운 것과 달리 스페인은 바다를 삼면이나 두고 있는 반도 국가라서 해군 육성이 빠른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해병대는 스페인 해병대라고 하죠. 역사적으로 스페인 해군 무적함대는 해병대의 기원인데요. 스페인 해군은 제대로 된 해병대를 가진 대표적 국가이며 한국 해병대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정한 군인이 되기 위해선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나라와 국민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모든 군인이라면 성별을 가리지 않고 당연히 전쟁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군에 이 정도 충성심을 가지고 있던 제가 군대에서 제대해야겠다고 생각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라는 동아시아 국가 때문이었어요. 지금 제가 운영하는 작은 식당도 바로 한국 때문에 시작하게 된 것이랍니다. 과거 군복무 시절 멋지게 작전을 수행하고 난 후 며칠간의 휴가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한참 잘 쉬고 있던 도중에 갑자기 동료로부터 연락이 왔어요. 국제 군악대 축제가 열리는데 같이 인솔자로 동행해줬으면 좋겠다고요. 저는 사실 군악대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인솔할 사람이 없어서 힘들다며 동료가 꼭 동행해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스페인을 대표하는 인솔자로 국제 군악대 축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국제 군악대 축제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규모가 컸습니다. 도대체 이런 축제에 누가 관심을 가질까 싶었는데 군인뿐만 아니라 민간인들도 열광하며 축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동안 군 생활을 하면서 군악대의 멋진 행진과 공연을 본 적이 있지만 솔직히 다시 보고 싶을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국제 군악대 축제에는 다양한 국가가 참여했는데요. 미국과 더불어 영국, 프랑스, 캐나다 등의 유럽 국가들과 함께 한국과 일본 같은 아시아 국가들도 참여했습니다. 저는 군악대 축제가 시작하기 전 각 나라를 대표하는 군악대 단장들을 만나볼 수 있었답니다. 미국, 영국, 캐나다, 프랑스, 한국, 일본, 그리고 저희 스페인까지 여러 나라의 인솔자들이 한자리에 있었죠. 그때 일본 군악대 단장이 저희 쪽으로 인사를 하러 다가왔습니다. 저희는 일본 군악대 단장과 반갑게 인사를 나눴고 한국 군악대 단장도 저희에게 인사를 하러 다가왔어요. 한국인 단장은 저희에게 먼저 인사를 한 후 옆에 있던 일본인 단장에게도 악수를 건넸습니다. 그런데 일본인 단장의 행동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한국인 단장에게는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바로 저희에게 말을 걸더라고요. 스페인 군악 대원들의 모습이 정말 늠름해 보인다며 너스레를 떨었어요. 한국인 단장이 옆에 있는데도 계속해서 투명 인간 취급했습니다. 한국인 단장은 민망한지 다른 국가들의 단장들과 인사를 나누러 갔어요. 그걸 지켜보는데 저희도 정말 너무 민망했답니다. 한국인 단장이 자리를 떠나자 일본인 단장은 기다렸다는 듯이 말을 이어갔어요. 아시아 국가는 일본과 한국뿐인 것 같은데 한국은 잘못 온 것 같다고요. 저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일본인 단장은 혹시라도 주변에 들릴까봐 저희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와서 속삭이며 말했습니다. 사실 한국은 우리 동맹국들이 지켜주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렇게 타국으로부터 보호받는 나라가 군사력을 증진시키는데 힘써야지. 군악대 축제에 나오다니 잘못된 것이지요. 우리 일본 군악대만 있더라도 아시아 행진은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일본인 단장이 말한 것처럼 한국의 국방력이 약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실제로도 한국의 국방력은 늘 일본보다 높은 순위에 있을 정도로 세계로부터 인정받는 나라였으니까요. 제 말을 들은 일본인 단장은 저에게 그것은 잘못된 정보라며 한마디 하더군요. 한국에는 병역 의무제가 있어서 남자들은 이십 세가 되면 의무적으로 군대에 가야 한다고요. 만약 우리 일본이 한국처럼 병역 의무제를 가지고 있는 나라였다면 우리 일본의 국방력은 한국이 감히 따라올 수도 없었을 거라고 이야기하더군요. 그 순간 군악대 축제를 시작한다는 공포탄이 발사되었고 저희는 서둘러 자리를 이동하여 각 나라의 단장들과 가벼운 목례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공연이 시작되었고 저는 별 감흥 없이 군악대 공연을 지켜보았습니다.
아까 이야기했듯이 저는 군악대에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요. 먼저 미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 위주로 공연이 시작되었는데요. 웅장한 군인들의 행진을 볼 때 가슴이 뜨거워지기는 했지만 비슷한 공연들을 계속해서 보다 보니 점점 피곤해졌어요. 국가마다 차별화된 무언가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각자의 전통 의상을 입고 나와서 춤을 추는 것 뿐이었어요. 저는 전통 의상에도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유럽 국가는 지리적으로 가까이 있다 보니 전통 의복도 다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꾸벅꾸벅 졸음이 오는 상황에서 주변을 둘러보니 저 같은 사람이 꽤 많이 있더군요. 구석에서는 공연이 끝나길 기다리며 자는 사람들도 있었죠. 이런 공연의 티켓을 돈 주고 판다니 누가 산다고 하면 당장 뜯어 말리고 싶을 정도였어요. 그렇게 전반부 공연이 끝나고 후반부 아시아 공연이 시작되려고 할 때 주변의 분위기가 어수선해졌습니다. 이제 곧 일본 군악대의 공연이 시작된다는 것이었죠. 아까 일본인 단장이 자신들의 국가만 왔어도 아시아 행진은 충분했을 것이라며 자신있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나마 좀 기대가 되더군요. 원래 유럽 사람들은 아시아에 대한 호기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게다가 평범한 사람들은 쉽게 접하지 못하는 아시아의 군악대라니. 사실 이것만 가지고도 축제장을 찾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습니다. 아까 일본인 단장의 말도 그렇고 시작 전부터 주변의 반응이 뜨겁다 보니 저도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앞으로 옮겨 앉고 일본 군악대 공연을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사회자의 소개와 함께 큰 북소리가 울리며 사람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던 일본 군악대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그 모습을 보자마자 실망해버렸어요. 일본 군악대원들은 유럽의 군악대와 비슷한 제복을 입었더라고요. 개성도 없고 멀리서 보면 일본 군악대인지도 모를 정도였어요. 유럽과는 다르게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을 거라고 기대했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연주 실력은 뛰어났지만 모든 국가가 뛰어난 연주 실력을 뽐내고 있어서 달리 특별할 것도 없었어요. 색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하는데 공연 내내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줄을 지어 걷는 게 전부였습니다. 여기서 좀 더 난이도를 올리면 무대를 한 바퀴 도는 정도였죠. 일본 군악대에 실망한 사람은 저뿐만이 아니었어요. 시작 전부터 기대에 차있던 아이들은 집중하지 못하고 친구들끼리 장난만 치고 있었고, 제 근처에 앉아있던 사람들은 자리를 뜨거나 앉아서 졸고 있었죠. 그러던 그때 일본 군악대가 연주하는 곡이 바뀌면서 새로운 인물들이 무대 가운데로 뛰어나왔습니다.
이제는 정말 무언가 색다른 것이 펼쳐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사람들은 다시 집중하기 위해 몸을 일으켰어요. 그런데 그때 누군가 제 앞으로 지나가더니 양팔을 번쩍 들고 일본 군악대를 향해 응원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말이지 이제는 진짜 엄청난 것이 나오는 건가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지막으로 희망을 걸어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 희망은 일본 군악대가 새로운 무대를 시작하자마자 무너졌어요. 만화 영화에 나올 법한 유치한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율동을 시작하더라고요. 군악대라면 군인의 강인함을 표현해야 하는데 이건 무슨 코미디 프로그램인가 싶더군요. 아이들 재롱잔치도 아니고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헛웃음마저 나왔습니다. 차라리 개최국의 대세 가수들이 행진만 하는 게 더 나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제 앞을 지나갔던 그 사람이 주변 사람들을 향해 같이 박수치며 응원하자고 독려를 했었고, 그 모습을 보던 사람들은 저건 또 무슨 미친 사람인가 하면서 서로의 눈치만 보며 고개를 내저었죠. 결국 앞에서 박수치던 사람들은 일본인들 뿐이었고 자기 나라 응원한다는데 뭐라고 할 말은 없었지만 억지로 주변 사람들에게 응원을 독려하는 건 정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무대로 나온 일본 국악대원들은 음악에 맞춰서 율동을 했는데 정말이지 우스꽝스러웠습니다. 그들은 마치 학예회를 하는 아이들처럼 엉덩이를 흔들고 뛰어다니며 춤 같지도 않은 춤을 췄어요. 차라리 여기서 끝냈다면 다행이었을 텐데 일본 군악대는 저희에게 또 다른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우스꽝스러운 율동이 끝나자 일본 전통 의상을 입고 전통 악기를 든 사람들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들의 악기를 연주하기 시작했는데요. 시작부터 박자가 맞지 않고 버벅거려서 본인들끼리 당황해 하더군요. 악기도 단출해서 볼 게 없었고 음악도 당연히 별로였습니다. 그렇게 일본 군악대의 형편없는 공연이 끝났고 구석에서 일본인들의 힘없는 박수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예의상 박수를 치는 외국인들도 몇몇 있었는데 정말 고마워서 절이라도 해야 할 정도였어요. 일본 군악대는 야유를 안 받은 것만으로도 천만다행이었습니다. 물론 앞에 나가서 박수까지 치며 열렬히 응원하던 그 일본인은 일본 군악대가 공연을 마친 후 눈시울을 적셨지만 쇼하는 것 같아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 일본인은 공연이 끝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주변 사람들에게 일본 군악대의 모습이 어땠냐면서 물어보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사람을 돌다가 저에게도 와서 물어보길래 예의상 잘 봤다고 대답해줬지만 그 사람은 제 대답이 뭔가 아쉬운지 특히 어떤 부분이 좋았는지 물어보더군요. 원래 일본인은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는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던가요? 계속되는 질문에 저는 점점 짜증이 나기 시작했고 그 사람의 입을 빨리 다물게 해야겠다는 생각에 전통곡을 연주하는 것도 좋았고 행진하는 것도 아주 훌륭했다며 거짓 손뼉을 쳐줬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진짜로 좋아서 칭찬한 줄 알고 다시 골 때리게 눈시울을 붉히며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정말이지 무슨 저런 미친 사람이 다 있나 싶었는데 애초에 일본인 단장의 행동도 골 때렸으니 일본에는 저런 사람들이 많은가 보다 하고 말았습니다. 일본의 공연이 끝나고 잠시 휴식 시간을 가진 후 사회자가 큰 소리로 다음 국가를 소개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 큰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제 주변에 앉아있던 사람 중 몇 명은 공연이 시작되기 전부터 일어서서 손뼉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아까 양팔을 번쩍 들고 일본 군악대를 향해 응원하던 일본인이 생각나서 한국도 같은 아시아 국가라고 자국을 스스로 축하하며 즐거워하는 사람들인가 보다 싶더라고요. 그리고는 아까 일본 군악대가 보여줬던 그 재미없는 공연을 또 봐야 하나 싶어서 바로 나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공연이었고 저는 이왕 있는 거 끝날 때까지 그대로 남아있기로 했어요. 공연장에 있던 불이 전부 꺼졌고 조용한 가운데 엄청 웅장한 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지루해하던 사람들은 곧바로 시선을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무대 벽이 열리면서 한국 군악대가 등장하는데 저는 정말 깜짝 놀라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큰 북소리와 나팔소리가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가운데 한국 군악대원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마치 한 몸인 것처럼 씩씩한 걸음으로 행진하기 시작했어요. 연주를 하는 사람들의 복장도 너무나 멋있어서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봤던 미국을 비롯한 유럽 국가들의 평범한 제복과는 달랐습니다. 같은 아시아 국가인 일본의 전통 의복과 비교하니 더욱 엄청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런데 제 앞에 있던 일본인은 생각이 달랐던 모양입니다. 별로다 형편없다를 외치며 한국의 군악대를 향해 연신 야유를 퍼붓더군요.
그러나 저를 비롯한 주변 사람들은 손뼉을 치며 감탄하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한국의 전통 음악이 흘러나왔고 전통 의상을 입고 전통 악기로 연주하는 무용수들이 등장했는데 중간에 커다란 부채를 든 한국 여성들이 줄을 지어 나와서 멋진 장관을 보여주었어요. 부채로 꽃과 파도를 만들며 마치 한 폭의 자연 경치를 만들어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를 미덕으로 생각한다는 한국의 사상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았죠. 이런 공연은 처음 봤기 때문에 정말 놀라웠고 아름다웠습니다. 또다시 일본과 대조되는 모습이었죠. 일본의 무용수들이 만화음악에 율동을 하듯 실룩거리고 정신없이 뛰어다녔다면 한국의 무용수들은 절제된 동작으로 아름다운 자연을 표현했고 저를 비롯한 관람객들은 한국의 기개와 열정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손뼉을 치고 있었습니다. 제 주변에 앉아있던 사람들은 입을 모아 칭찬하며 열심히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무대는 정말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오늘 봤던 여러 무대에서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일들이 벌어졌거든요. 축제에 참가한 모든 국가는 군인의 강인한 모습을 표현하기 위해 다소 경직된 자세로 악기를 연주하고 행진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기합소리와 함께 전통 악기로 흥겨운 음악을 들려주었고 저희는 공연을 보는 내내 고개를 끄덕이며 장단에 맞춰 몸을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전통 악기에는 강력한 힘이 있었고 북소리가 쿵쿵 울려 퍼질 때마다 제 심장도 크게 뛰었습니다. 빠른 속도로 연주할 때는 제 호흡까지 차오르는 것 같았고 공연 내내 긴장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군악대의 공연은 처음으로 다시 보고 싶다는 말이 나올 만큼 멋진 무대였어요. 저는 저에게 군악대 축제에 와달라고 부탁했던 동료에게 오늘 보았던 한국의 무대에 대해 감탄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동료는 군악대에 관심도 없다더니 생각이 바뀌었냐면서 저를 놀리더군요. 공연을 마치고 각 나라의 군악대원들이 모여 인사를 나누게 되었는데요. 저는 다들 열심히 해줬지만 특히 한국 군악대의 공연이 정말 대단했다고 말했어요. 이렇게 멋진 공연을 보여줄 거라곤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한참 한국 군악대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까 만났던 일본 군악단장이 앞을 가로막더니 인사를 하더군요. 그리고는 일본 군악대의 공연을 어떻게 봤냐며 묻기 시작했어요.
아까 양팔을 흔들던 그 일본인하고 똑같은 질문이었죠. 저는 또 피곤해질 것 같아서 아까 그 일본인에게 말했던 것처럼 예의상 좋았다고 대답했어요. 그랬더니 그 일본인 단장은 일본 군악 대원들에게도 와서 인사를 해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 저는 내키지 않았지만 단장이 부탁하는 것이니 원활한 관계를 위해서 따라갔어요. 그런데 일본 군악 대원들을 보니 마치 청소년 같더군요. 키도 작고 왜소했으며 제가 인사를 건네자 어린아이들처럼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때 저 멀리서 한국 군악 대원들이 떠나려고 움직이는 것이 보였어요. 저는 급하게 인사를 마치고 한국 군악 대원들에게 인사하러 갔습니다. 한국 군악 대원들은 키도 크고 훨씬 늠름하더군요. 한국 군악단장은 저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왔고, 저는 오늘 그 어떤 나라보다도 한국의 무대를 감명 깊게 봤다고 전했습니다. 만약 다음에도 한국 군악대가 국제 군악대 축제에 참여한다면 꼭 보러 가겠다고 이야기했죠. 그러자 한국인 단장은 웃으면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만나자고 하더라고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 미국인 단장이 저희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미국인 단장은 미국이 한국에 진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다며 한국 군악 대원들을 향해 엄지를 들었습니다. 그때 일본인 단장이 갑자기 저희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일본인 단장은 한국인 단장에게 잘했다며 칭찬하더니 곧 어이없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 일본이 멋진 무대를 보여준 후에 등장해서 한국이 더 좋은 무대로 보일 수 있었다고 말이죠. 그 소리를 들은 미국인 단장은 어이없단 표정으로 일본인 단장에게 일침을 날렸습니다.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이번 축제에 한국이 참가하지 않았다면 다음 축제 때 아시아 국가는 절대 참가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일본 군악대원들은 한국 군악대원들에게 감사해야만 합니다. 미국인 단장의 쓴소리에 일본인 단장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한 나라의 대표로 참여한 사람이 저렇게 감정적인 행동을 보이다니. 저는 이번 축제에 참여하여 일본인에게 크게 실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인 단장에게 유감을 표했고 한국인 단장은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일은 자주 있었다며 아무렇지 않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일본인들은 한국인들에게 오래전부터 자격지심이 심했다고 합니다. 저는 아까 일본인 단장이 말했던 군복무 의무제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게 되었는데요. 일본이 군복무 의무제를 시행했다면 한국보다 높은 국방력을 가졌을 거라고 하자 옆에 있던 미국인 단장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하였습니다. 일본이란 나라는 대체 왜 한국의 군사력에 대해 그렇게 평가했는지 모르겠군요.
한국의 군사력은 항상 일본보다 높은 위치에 있었고 빅토리아 씨가 군복무 중인 해군력 또한 한국이 일본보다 훨씬 높은 순위에 있습니다. 한국의 국방력을 한국인이 아닌 미국인 단장이 높게 평가하고 있었고 저는 당장에라도 그 일본인 단장을 데려와서 따지고 싶더군요. 저희는 인사를 마치고 식사를 하러 자리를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에서 모인 군악 대원들은 여기저기 모여서 식사하고 있었고 저는 미국인 단장과 한국인 단장이 먹는 음식을 보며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바로 한국의 전통 음식이었어요. 미국인 단장은 불고기를 먹으며 감탄하고 있었고 한국인 단장은 볶음밥과 라면을 가져와 저에게 덜어주었습니다. 그때 먹었던 한국 음식은 그야말로 대단했고 이 음식이면 정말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더군요. 그렇게 한국 음식은 제가 스페인 해군을 전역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스페인에서 한국 음식을 판매하는 식당을 운영하고 있어요. 이 지역에서 장사도 꽤나 잘 된답니다. 일단 한국 음식을 한번 먹어본 손님들은 자꾸 그 맛이 생각난다며 제 식당에 자주 방문해 주시거든요. 동료 덕분에 우연히 보게 되었던 국제 군악대 축제에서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되어 정말 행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국제 군악대 축제에 가서 그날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지 못했다면 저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었을 거예요. 그만큼 한국은 저에게 큰 영향을 준 나라입니다. 저는 지난 경험을 통해 아시아 국가라고 다 똑같지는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휴가 때 한국에 가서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살펴보고 올 계획입니다. 오늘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쓰고 계시는 국군장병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오늘 사연은 국제군악대 축제에 스페인 인솔자로 참여했다가 우연히 한국을 알게 되어 한국 음식을 파는 식당까지 차리게 된 빅토리아 씨의 사연을 담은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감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해외 감동 사연들을 읽어드리는 땡큐 Korea 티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